안녕하세요, 꾸마TV입니다. 역대급 흥미진진한 프로야구가 올해도 절반이나 지나 드디어 올스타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올스타전의 깨알 재미, 진기록 베스트를 꾸마TV가 아주 빠르게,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진기록, 바로 출전 횟수 1위 김현수 선수입니다. 올해 감독 추천으로 무려 16번째 올스타전에 출전하게 되었대요. 두 번째, 연속 출전 기록입니다. 양준혁 선수가 1995년부터 2007년까지 무려 13년 연속으로 올스타전에 출전했다는 사실. 꾸준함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세 번째는 최다 안타 기록입니다. 역시나 양준혁 선수, 올스타전에서만 23개의 안타를 쳐냈습니다. 정말 대단한 기록이죠? 네 번째, 최다 홈런 기록도 양준혁 선수입니다. 올스타전에서만 4개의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이 정도면 양신이라는 말이 그냥 나온 게 아니겠죠? 다섯 번째 진기록, 만루 홈런입니다. 김용희 선수, 올스타전 최초이자 아직까지도 전무후무한 기록이라고 합니다. 정말 짜릿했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 최고령 출전 기록입니다. 양준혁 선수가 2010년에 41세 1개월 28일의 나이로 출전하며 세운 기록입니다. 정말 존경스럽네요. 일곱 번째는 투수 MVP입니다. 1985년 김시진 선수, 그리고 1995년 정명원 선수가 각각 MVP를 차지했습니다. 투수 MVP는 아무래도 흔치 않은 기록이라 더 의미가 깊은 것 같아요. 여덟 번째, 연속 MVP입니다. 박정태 선수가 1998년, 1999년 2년 연속으로 MVP를 휩쓸었습니다. 이 정도면 올스타전의 사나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겠는데요. 아홉 번째는 최단 경기시간 기록입니다. 1993년 사직 야구장에서 열린 경기에서 1시간 44분 만에 경기가 끝났다고 합니다. 정말 번개처럼 빠르게 끝났네요. 마지막 10번째, 최장 경기시간 기록입니다. 2000년 마산구장에서 열린 경기는 무려 3시간 59분이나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정말 끈질긴 승부였겠어요. 자, 이렇게 올스타전의 재미있는 진기록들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올해도 어떤 흥미로운 기록들이 나올지 정말 기대되네요. 그럼 저희는 더욱 알찬 소식으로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지금까지 꾸마TV였습니다.